안녕하세요. 이삼오 포토 이삼오입니다. 오늘은 필름을 말아 볼게요. 이 로더기를 가지고. 보이세요? 이게 필름 로더기예요. 이 안에 백 피트짜리 필름을 넣고 필름을 만, 감는 제품인데요. 이 안에다가 이제 필름을 넣는 거예요. 예, 요 안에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백 피트 필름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아그파 제품도 있고 코닥의 제품도 있고 또 일포드 제품도 있어요. 이렇게 많은데 이거 말고도 뭐 일포드도 델타 에이치피 파이브가 아닌 델타 라인이 따로 있고 또 티맥스, 티맥스도 사백, 백 뭐 이렇게 나눠져 있고 한데 오늘은 제가 아그파를 이용할 건데요. 일단 어, 제가 요 필름은 상당히 오래된 필름이라 이건 개봉을 하기로 했어요. 어, 그러니까 따라서 원래는 요 과정을 암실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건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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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고 이제 로더기를 갖고 올게요. 일단 로더기 안에는 요게 이렇게 두 개가 제가 항상 같이, 같이 갖고 다니는 것들인데 일단 얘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영상에서 여기 필름을 넣고 요걸로 계속 돌려가지고 필름을 이렇게 돌리면서 필름을 넣는 거고, 이 로더기 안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얘를 여기에 끼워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두운 암실에서도 요 필름을 잘 넣을 수가 있어요. 얘가 아무래도 여기 끝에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보이시나? 이렇게 됐어요. 끝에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잘 들어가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일단 예, 그냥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암실에, 그러니까 암실이 아니라 어, 암백에 들어갈 때 암백에 이제 이 상태로 저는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세 개를 암백에 넣고 이제 손을 다 집어 넣었으면 이런 식으로 이 모든 게 암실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암실이 아니라 암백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절대로 저처럼 이렇게 밖에서 오픈하시면 안 돼요. 그럼 필름 그거 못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진짜 저 처음 열어봐요, 사실 저도. 아무튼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와. 아, 아이씨. 야, 아, 어허, 어, 아이씨. 예! 씨. 아무튼, 아, 진짜 처음 열어봐요. 준이야, 넌 이거 봤니? 암백으로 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 이거 재떨이 하면 좋겠다. 이거 필요하신 분 댓글 남겨주시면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열면 되는데, 와, 진짜 처음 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는 빼는 거 아니에요. 얘. 얘 빼는 거 아니고. 와, 근데 이렇게 생겼구나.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생겼어. 아무튼 요거를 근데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립니다. 이거 진짜로 암실, 아니 암백 안에서 행해지는 것들이에요. 난 근데 아, 필름 냄새가 근데 되게 좋다. 아, 아무튼 아, 이거 오래돼서 원래는 마스킹 테이프라 잘 떨어지는 건데 확실히 오래된 필름이라 마스킹 테이프도 굉장히 끈적이네요. 유효기간 내 필름은 아니래요. 그거 잘 떨어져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이런 데 이렇게 붙여놔요. 그냥 이런 데 붙여놓고 이제 요 상태로 요건 살짝 빼서 옆에다 두고 이제 그 암백의 안에서 이, 이 구멍을 찾죠. 찾아가지고 이제 넣어요. 음. 이렇게 막 그냥 쑤셔 넣어. 이렇게. 아우씨. 아, 이거 아까 씨. 죄송해요. 맨손으로 할게요. 아이씨. 야이씨. 왜 안 들어가지? 요렇게. 보셨죠? 요렇게 이렇게 나오게 하고 이제 얘를 다시 감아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아서 이런 식으로 꽂아주고, 어, 원래는 얘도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음, 이렇게 넣어주고, 얘는 다시 빼주고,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이, 이 상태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암백을 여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저는 제가 사온 이 아그파 백 피트짜리 이 필름을 한번 암백에다 넣고 오겠습니다. 그럼 백 피트 필름을 로더기에 다 넣었으니까 어, 필름에 삼십오 밀리미터 매거진에 필름을 넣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로더기, 그리고 매거진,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일단 이 스카치 테이프를 떼내서 여기 이렇게 붙여주시고, 좀 빼내서 필름의 끝과 끝을 이 스카치 테이프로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자, 이런 식으로요. 음. 그 다음에 필름을 말아 넣으세요. 필름을 말아 넣고, 자, 여기까지 했으면 필름 덮개를 닫아주시고요. 로더기 덮개 <clears throat> 얘를 이렇게 꾹 누르시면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요 숫자를 이 시작 부분에 맞추시고 화살표 방향대로 돌려주, 화살표 방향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요렇게.
딱딱 소리 들리시죠? 이제 영으로 왔잖아요. 이제부터 필름이 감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찍을 컷수가 이렇게 오로 오면 다섯 컷이 말린 거고요. 서른한 컷 여기까지만 저는 말아요. 어, 서른여섯 컷까지 말아도 되는데 그것보다 저는 서른 컷을 조금 더 선호하고요. 아, 그리고 해봤는데 마흔 컷 이상은 감지 마세요. 필름 매거진 안이 너무 뚱뚱해, 그러니까 가득 차서 필름이 잘 예, 사진기 안에서 돌아가질 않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서른하나까지 다 마셨으면 그대로 요걸 빼주고요. 그래서 준비물에 가위도 있어야 돼요. 예. 이걸 그대로 이렇게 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한 컷을 저희가 만 겁니다. 지금 필름들도 바로바로 이어서 감아주겠습니다. 그럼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거진을 꺼내고요. 스카치 테이프로 매거진 안에 필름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주고 요렇게럼 필름과 필름 사이를 필름과 필름을 붙여주는 거예요. 스카치 테이프로. 그 다음에 요렇게 넣으시고 하고 요 구멍에 이제 요 스위, 요 돌림, 돌리는 거를 삽입해 주시면 돼요. 꽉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가도 그냥 돌리기 시작하시면 되거든요. 일단 요거는 숫자 영에, 그러니까 화살표에 딱 맞춰 주시고, 자동차가 자꾸 지나다니냐, 죄송합니다. 이제 돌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 얘가 보셨죠? 그리고 그대로 이제 돌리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서른 컷 다 마셔, 다 만 거니까 빼내고 이렇게 해주시면 또 하나 말았네요. 거의 얘가 마지막 롤일 것 같아요. 몇 컷이나 남으려나? 끝났습니다. 스물한 컷. 아우. 그러면 총 몇 롤이야? 스물두 롤 나왔네요. 오케이. 자, 그럼 저는 이제 이 필름들 또 들고 나가서 촬영해 오겠습니다.